안녕하십니까. 이임우TV의 이임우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그 서울에 회의가 있어가지고 왔다가 지금 그 우리 그 제가 제일 존경하는 또 제 같은 친구이자 또 어찌 보면은 저의 무도 검도 스승이기도 한 우리 그 오창국 총재님, 예, 반갑습니다.
이거 먼 곳까지 아직 되는 겁니까?
예, 예, 되고 있습니다. 예.
안 그래도 그 제주도의 그 전설 그 유통 고수님, 그분 방송을 통해서 이임우 회장님이 귀국한 걸 제가 알게 됐습니다.
예, 예. 예.
원래 유튜브 이런 데 나오시는 분이 아닌데 이임우 회장님은 어쩌다 이렇게 나오시게 되어가지고 저는 아주 이제 좋죠 이제.
예.
진정한 앞으로 제가 이제 시간 나는 대로 저도 이제 많은 성원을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이게 중국이니까 이거 이런 식으로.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러고 우리 또 선배님은 또 좀 그래서 그러고 하여튼 여기가 아주 근데 고기가 이게 참 뭐 목살하고 뭐 소고기하고 그런데 아주 맛이 기가 차네요, 아주. 예. 이상 끊겠습니다. <laughs> 아직 서툴러서 이해해 주십시오. <laughs>